스스로 조심하여라. 간단하면서도 엄청난 말씀입니다. 누가복음 21장 조심하는 말이 쭉 나옵니다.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. 하나님이 사람을 보호하는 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보호받기를 원하죠. 하나님 말씀을 줬는데 조심하는 말이 말 자체가 보호요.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. 말씀 지키지 않으면 유익 없는 거예요. 믿기만 하니까 기쁘죠. 그냥 마음상. 나도 부자다 하면 기쁘듯이. 이와 같이 말씀으로 하나님은 축복도 주고 그리고 경호도 대주시고 수영도 됩니다. 그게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. 꼭 말씀을 지키라. 예수님 가시면서 참 하고 싶은 얘기가 또 얼마나 많았거든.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방탕하게 되고 술 취하게 되고 사탄, 악평자, 자기를 해하는 자, 그리고 여러 사기치는 자, 그 중에 하나가 염려돼서 하는 얘기가 조심하라는 얘기야. 정말로 조심하라. 기도하고 깨어있으라. 아주 핵심적인 것만 유언하듯이 한 말씀드려요. 코로나 터졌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스스로 조심하라. 그 말을 해주셨어요. 말씀을 절대시하고 그래야 된다. 조심하니까 하나님이 함께했습니다. 사람을 통해서 조심하라고 할 때도 있고 하나님은 수만 가지로 만물을 통해서 조심하라는 것을 깨워주십니다. 기본적 영감 하나님 다 주셨어요. 영감, 직감, 선입감, 느낌 이런 걸 줬어요. 이런 것도 보호망이라고 했죠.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씀을 어명을 받았으니 꼭 하라는 것입니다. 문제는 때 하찮은 문제가 일어나. 그러므로 머리 뇌파 조심하라, 생각 조심하라, 마음 조심하라. 생각을 잘 해야 돼요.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 다르고 네 생각과 다른 사람 생각 다르고 노고치 않다. 조심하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잘하라 그 말이 나아져. 조심하지 않고는 잘할 수가 없느니라. 늘 생활에 조심, 사람과 조심도 하지만 하나님께 조심하라. 하나님을 대할 때, 성령을 대할 때, 그리고 주를 대할 때 조심하라. 모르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주를 오해하고 모르면은 제대로 못 대한단 말이에요. 어렸을 때 부모를 대하는 거, 그리고 사람들 대할 때는 어린아이 같이 대하죠. 하나님을 대할 때는 두려움과 감격감과 그리고 가치성 있게 인격 있게 또 나이값하며 연륜값하며 이렇게 대하는 것입니다. 잘하라. 스스로 조심하라.